네, 안녕하십니까. 드래곤팩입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희귀 포켓몬을 제가 한번 소개해드릴게요. 네, 얘네 둘은 변신을 할 수 있습니다. 얘는 원래 큐레모인데 화이트 큐레모로 변신한 거고요. 라티오스는 사람으로 변신을 할 수 있습니다. 네, 그래서 변신 속성에서 이 속성인데요. 확대해 드릴게요. 네, 이 속성입니다. 자, 미꾸라지처럼 생겼고요. 네, 이렇게 해서 화이트 큐레모입니다. 네, 생명 120, 1000원 주고 샀고요. 라티오스도 1000원 주고 샀습니다. 네, 얘네 둘은 저번주에 소개해서 제가 이번엔 속성을 그때 말 안 했기 때문에 네, 속성만 말해준 겁니다. 네, 그러면 공격은 일단 소개해드릴게요. 파괴광선 40, 활공 20, 플레어 블리자드 120, 스카이 블레이드 70 플러스로 되어 있습니다. 얘네 둘은. 네, 그리고 둘 다 기본이고요. 아니, 진화를 한 게 아니라 원래 진화를 못하게 기본으로 돼 있어서 기본이란 겁니다. 타입이 기본이 아니라. 네, 여기까지. 네, 전설의 포켓몬이라기보다는 속성 소개를 했습니다. 네, 여기까지 드래곤팩이었습니다. 바이바이.